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야간 방문 추심은 금지되나요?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은 채권자가 채무자의 생활을 침해하는 과도한 추심 행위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으며, 특히 밤 아홉 시 이후부터 다음 날 오전 여덟 시까지의 야간 시간대 방문 추심이나 전화 문자 등은 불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채무자의 주거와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설령 채권자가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다 하더라도 시간과 방식이 위법하다면 불법 추심으로 간주되어 형사처벌과 과태료 부과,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까지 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야간에 직장이나 주거지를 방문해 가족이나 이웃에게 채무 사실을 알리거나 강압적으로 변제를 요구한 사례에서 법원은 징역형이나 벌금형을 선고한 판례가 있습니다. 채권자는 반드시 법원 판결, 지급명령, 강제집행 등 합법적 절차를 통해 권리를 실현해야 하며, 채무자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행위는 오히려 권리 실현을 어렵게 만들 뿐 아니라 형사 피고인의 지위에 놓이게 합니다. 반대로 채무자는 야간 추심 피해를 입었을 경우 통화 녹취, 방문 시간대 기록, 씨씨티비 영상 등 객관적 증거를 확보해 금융감독원 신고, 경찰 고소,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결국 야간 방문 추심은 전면적으로 금지되는 불법 행위이므로 채권자는 합법적 집행 절차만을 따르는 것이 안전합니다.